천연자원의 고갈과 환경오염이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면서 신재생 에너지에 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발전은 주간 시간대에 태양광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방법으로 친환경적이고 무한한 에너지 생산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태양광이 존재하는 주간 시간대에만 전기를 생산할 수 있으며 날씨가 흐리거나 우천 시에는 에너지 생산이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량이 기준 축전량보다 적을 경우 일반 충전 장치를 이용해 추가적인 전기를 공급받아 에너지 저장 장치에 저장하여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